안녕하세요. 우주와 과학의 신비를 탐험하는 우주쟁이입니다. 오늘은 상상 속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만약 지구가 반대 방향으로 자전한다면 우리의 세계는 어떻게 변할까요? 이제 함께 그 가능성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지구가 반대로 자전한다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해와 달의 이동 방향이 될 것입니다. 해는 서쪽에서 떠올라 동쪽으로 지게 될 것이고 달과 별들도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겠죠. 이는 단순히 하늘에서의 장관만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의 개념과 날짜의 계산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전 방향의 변화는 지구의 기후에도 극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지구의 바람과 해류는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아 형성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구가 반대 방향으로 자전한다면 이 모든 순환 패턴이 바뀌게 되고 이는 전 지구적인 기후 변화를 초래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하라 사막 같은 지역은 훨씬 더 습한 기후를 경험할 수 있고 현재의 온난한 지역은 더 건조하거나 냉랭해질 수 있습니다. 기후 변화는 생물 다양성에도 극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식물과 동물의 서식지는 기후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기후가 변하면 생태계도 그에 맞춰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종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번성할 수 있지만 다른 종들은 적응하지 못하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지구상의 생명 다양성에 큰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생태계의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인류의 생활 방식도 크게 바뀔 것입니다. 기후의 변화는 농업, 식량 공급, 건축 양식 등 인간 생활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우리는 새로운 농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을 배워야 할 것이고 기존의 건축 방식도 재고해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는 더욱 강력한 바람에 대비한 건축 설계가 필요할 수 있으며 다른 지역에서는 물 부족 현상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인류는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여 기술과 생활 방식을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문화적으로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기후 변화와 환경의 변동은 사람들의 생활 방식뿐만 아니라 문화와 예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새로운 환경 조건에서는 다른 종류의 축제, 전통, 심지어는 의복 스타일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변화는 사회 구조와 경제 활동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인간관계와 국제관계에 새로운 도전을 제시할 것입니다. 지구의 반대 방향 자전은 과학자들에게도 새로운 연구 주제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이론을 재검토하고 새로운 환경 조건에서의 생명체, 생존 전략, 기후 변화 대응 방안 등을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연구는 인류가 지구상에서 더욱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탐구한 만약 지구가 반대로 자전한다면이라는 가상의 시나리오는 현실에는 일어나지 않을 일이지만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한 깊은 이해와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지구의 자전 방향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상상함으로써 우리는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환경 문제, 기후 변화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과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우주쟁이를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셔서 더 많은 과학 탐험에 함께하세요.